어, 서울에 있는 대조동 어, 순복음교회를 섬기고 있는 유재호 목사입니다.
어떤 분들이 이런 세미나에 참여하면 좋을까요?
행복하게 목회하고 싶은 분들이 아마 다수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정말 하나님의 원하시는 목회를 하기를 원한다면 예수님과 동행하는 것이 진짜가 되어지는 목회자, 목회의 방향성에 대한 목마름이 있는 분들이 있다면 예수동행 일기 세미나에 참여하시면 그 길을 찾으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세미나 때 부교역자들도 다 함께 참여한 것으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부교역자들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
우리 순복음교회 부교역자들 단톡방 이름이 나의 자랑스러운 순복음교회 동역자라는 이름입니다. 정말 예수님과 동행하는 사역을 하기를 원하고 예수 동행 운동이 목회의 도구가 아니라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라는 것이 저의 바람입니다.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필요한 메시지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수!
동행?
<laughs> 여기까지입니다.